몇 개는 맞고 몇 개는 틀릴 것 같아요. 콩깍지가 <laughs> 심하고 한번 빠지면 깊게 깊게 빠지는 열정이 있습니다. 친구 울 때 같이 울기 금지. <laughs> 사랑하는 엔프피 친구들, 세상이 그지 같지만 우린 우리만의 꽃밭에서 잘 지켜나가자. <laughs> 바로 앞에 해가 저물고 있어서 좀 칠까? 괜찮죠? 이 예쁜 보고 싶긴 하지만 제가 지금 눈봉을 아주 심하게 <laughs> 당했거든요. 어떤 걸 촬영을 해볼까 하다가 요즘 MBTI가 뒷북에 제가 빠져가지고 한참 유행했을 때는 <laughs> 제가 좋아하는 거 이제 먹겠습니다. 그렇게 찾아보지도 않았어요. 사실 그냥 이구나 이것만 생각했는데 재밌더라고요. 이게 미팅을 가도 MBTI를 여쭤보시더라고요. 그리고 새로운 사람을 만났을 때 이 사람의 유형을 대충은 알 수 있는 아주 좋은 수단인 것 같아요. 그래서 좀 더 이해할 수 있고, 아, 얘가 이래서 이랬던 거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으니까, 아, 요런 게 비슷하고 요런 거는 조금 차이점이 있구나 이렇게 생각을 해주면 좋을 것 같다 이렇게 생각을 해서 요즘에 자주 보는데 진짜 신기해요. 과학인 것 같아. 그래서 팩폭 읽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몇 개는 맞고 몇 개는 틀릴 것 같아요. 일단 MBTI로 검색을 해보니까 랄랄님이 하신 게 있더라고요. 이 친구들이 되게 비슷하다고 하더라고. 틀어볼까? 제가 본 것 중에 진짜 100% 이거는 다 나다라고 생각한 게 강민경님이랑 여기 ENFP 속성 진단이 있더라고요. 이거를 꽂히는 일은 꼭 해야 한다. 도전하기까지는 좀 생각을 해요. 신중하게 생각도 하고 잡생각을 좀 하긴 하는데 오, 꽂히는 거는 해야 되는 성격인 것 같아요. 그냥 간단하게 뭐 나 오늘 이거 먹어야겠다 싶으면 그냥 가서 먹고 그런 편인 것 같아요. 새로운 친구 사귀는 게 좋다. 이게 또 30대가 되니까 조금 다른 것 같긴 한데 그래도 나쁘진 않아요. 그걸 새로운 만남이 두렵지 않아. 내 이야기 하는 게 좋다. <laughs> 여기서 강민경님이 내 이야기 할 사람 이러는데 약간 저 공감했어요. 약간의 그 관종기와 그래서 저도 이런 유튜브를 하지 않나 싶어요. 그리고 긍정적이고 낙천적인 인싸. 긍정적인 건 진짜 맞는 것 같고요. 낙천적인 것도 맞는 것 같아요. 근데 인싸까지는 아닌 것 같아요. 인싸는 아니고 리액션이 완전 좋다. 아, 이거는 뭐 말을 뭐 해요. <laughs> 근데 저는 리액션이 학교 다닐 때부터 밥 먹을 때도 막 좋아가지고 리액션이 좋은 여자를 좋아하시잖아요. 근데 저는 원래 리액션이 많았는데 약간 오해하는 사람도 있더라고. 근데 리액션이 그냥 타고난 것 같아요. <laughs> 너무 맛있어. 즉흥적이고 도전하는 게 좋다. 즉흥적인 편인 것 같아요. 급만남 이런 거 좋아하고, 근데 계획이 틀어지는 것도 싫어해요. 그래서 저는 약간 J랑 P랑 섞여 있을 것 같아요. 도전하고 사람들한테 인정받고 이런 게 되게 성취감이 드는 것 같긴 해. 그래서 쇼호스트 일도 잘 하고 있는 것 같고. 벼락치기 해도 성적이 괜찮다. 저는 뭐 공부를 열심히 했었기 때문에 학교 다닐 때는 꾸준히 했지만 사회생활 하면서 벼락치기로 갑자기 멘트를 외워야 된다거나 걸그룹 활동할 때는 영상을 찍어야 되는 게 되게 많아요. 멘트를 빨리 외워야 되기 때문에 그러니까 제가 또 틀리면 다시 찍어야 되니까 그런 순간 기억력, 벼락치기 이런 거 잘했어요. 그냥 암기 과목들 있죠. 막 음악, 체육, 막 미술 이런 거는 그냥 며칠 냅두고 따라라락 했던 것 같아요. 충동구매 잘한다. <laughs> 너무너무 지그재그에서 VVIP예요. <laughs> 갑자기 유튜브 보다가 갑자기 또 사고, 이거 좋을 것 같아. 또 사고 그렇게 봐요. 뭐든 좀 질려하는 편이다. 반복적인 거 너무 싫어하고 맨날 똑같은 일하고 막 그 공장 만약에 인형 눈을 붙여야 된다. 저는 못할 것 같아요. 은근히 내향적이고 독립적이다. 그러니까 ENFP들만의 그 I스러움이 있어. <laughs> 그 어느 댓글을 봤는데 나 I 아니야? 막 이러면서 나 J 아니야? 나 계획적인 거 아니야? 막 이러는데 그러니까 저희들만의 그게 또 있어요. 그리고 저는 독립적인 것 같긴 해요. 뭐 개인적인 시간도 중요하고 이렇게 서울로 올라와서 혼자 사는 것도 생활력이 강하다는 얘기는 진짜 많이 들었어요. 좀 팩폭을 읽어볼게요. 요즘에 MBTI 하면 강유미님이랑 랄랄님이 컨텐츠를 준비를 하셨더라고요. 감정이 얼굴에 다 드러남. 너무 투명하게 드러나요. <laughs> 좋으면 좋고 기분 나쁘면 기분 나쁘고 배고프면 너무 예민하게 보이고. 새로운 만남 좋아함. 꺼려하지 않아요. 누구 온다 그러면 어? 그래? 어? 계획보단 즉흥. 요건 약간 반반. 근데 여행 같은 경우는 저는 좀 꼼꼼하게 짜는 걸 좋아해요. 다 이렇게 다 보고 싶거든. 경쟁 의식이 없음. 진짜 없어요. <laughs> 연습생 때랑 걸그룹 할 때 이게 뭔가 경쟁 의식이 있고 내가 얘를 이겨야 되고 막 이런 게 사실 그 바닥은 너무 많잖아요, 그런 분들이. 근데 저는 해봤자 그냥 내가 계획했던 목표를 이루고 싶은 거 뭐 요 정도지 누구를 막 경쟁을 이기고 막 이런 거는 없어. 아예 없는 것 같아요. 멋내는 거 좋아함. <laughs> 멋쟁인가요? 눈치가 빠르고 내면에 열정이 가득하다. 반복적인 일상 극혐. 오케이. 인생이 그냥 즐거움. 하기 싫은 건 안 함. 맞아. 블라인드를 더 내렸습니다. 여기 있네? <laughs> 하기 싫은 건 진짜 안 하고 별로 안 보고 싶은 거는 진짜 끝까지 안 봐요. 그래서 진짜 재밌다는 드라마 이런 것들도 안 본 것도 꽤 많고 좋아하는 분야가 아니면 클릭도 안 해요. 위기 대처 능력이 뛰어나다.
약간 순발력 있죠? 이게 연애 스타일인데 사랑을 쫓는 피터팬. <laughs> 쫓진 않는 것 같아. 상대방의 말에 리액션, 공감 능력, 기분을 최대치로 뽑아준다. 오, 그런가요? 이거는 제가 느껴보지 못해가지고. 근데 어렸을 때부터 저를 만나고 오면은 기분이 되게 좋아진다는 말을 많이 들었어요. 긍정적인 에너지를 얻는다는 말을 많이 들었는데 이게 어렸을 때는 긍정적인 게 당연한 거 아닌가? 좋은 건가? 뭐 딱히 별 생각 안 했는데 제가 나이를 먹고 계속 계속 사람들을 많이 만나고 이게 저의 엄청난 강점, 장점이라는 걸 알게 돼서 이걸 물려주신 부모님께 감사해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첫인상을 엄청 중요하게 생각한다. 오, 어느 정도 있는 것 같아요. 사랑에 빠지면 적극적이고 열정적이다. 그런 것 같아요. <laughs> 직업 추천으로는 디자이너, 연예인, 아트 디렉터, 상품 기획자, 상담사, 레크레이션 강사, PD, 감독. 오, 다 약간 관심이 있는 분야예요. 상담도 저 잘할 것 같다는 얘기 많이 들었고 실제로 상담을 많이 하기도 하고요. 완전 방송 계열이네요. 그리고 ENFP가 적어준 게 있어요. 인간 리트리버라고 하잖아요. 막 이렇게 강아지 같고 이런 느낌인 것 같긴 해요. 머릿속 꽃밭이라고 하지만 나름의 우울감이 있음. 그럼요. 저희도 우울하답니다. <laughs> 우울할 땐 우울하답니다. 근데 그게 오래가지 않음. 잠깐 <laughs> 우울했다가 맘. 맞습니다. <laughs> 실컷 울고 아 이러면서 <laughs> 밥이나 먹자 이러면서. 사람 좋아함. 친구들이랑 노는 거 좋지만 가끔 혼자만의 시간이 필요함. 하지만 소외감 느끼는 거 싫음. <laughs> 맞다 맞다. 일주일에 한 번은 저 혼자 있어야 돼요. 근데 친구들은 일주일에 4일은 집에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이러는데 옆에 두면 정신 산만함. 노래 나오면 따라 부르는 거나 춤추는 거 좋아함. <laughs> INFP 친구 중에 노래를 막 흥얼거리는 거 있잖아요. 막 만약에 내가 빼빼로 먹었어. 뭐 맛있네 빼빼로 빼빼로 막 이렇게 하는 <laughs> 지가 눈치를 봐. 막 이렇게. <laughs> 낯을 가리지만 티가 나진 않음. 저는 낯을 가리진 않아요. 싫어하는 사람 끝까지 싫음. 이건 진짜 싫어요. <laughs> 싫어요? MBTI를 떠나서 또 사주를 본 적이 있는데 제가 이렇게 맺고 끊음이 잘 된대요. 근데 그까지 가기까지는 되게 어렵지만 내가 생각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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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아, 이 사람은 아니다 싶으면 정말 깔끔하게 깔끔하게 자를 수 있는 그런 성격이에요. 관종기가 아니라 확실히 관종. <laughs> 모든 사람이 관심을 가져줬으면 좋겠음. 폼생폼사 기질이 있음. 약간 인정. 무리 중에 나보다 나대고 텐션 좋은 애 있으면 세상 조용해짐.
이거 진짜야. 이거 진짜인 것 같아요. 너무 이런 인싸분들 있죠. 그러면은 저 딱 입 다물어요. 그냥 관찰하지. 즐겁게 웃고. 다들 초면인 자리에서 그 적막을 견디지 못하고 먼저 말하는 타입. 전 그래요. 저는 오디션 보러 가서도 막 옆에 딱 얘기하고 이랬어요. 그리고 혼자 있으면 잡생각 엄청 많고 걱정이 기본 베이스로 깔려있음. 저 진짜 잡생각이 진짜 많아요. 장 걱정도 진짜 많고. 근데 그게 오래가지 않는 것뿐이지. 근데 뭔가 미래에 자신이 성공해 있을 것 같은 상상 자주 함. <laughs> 저는 이런 긍정적인 시크릿이라고 그러죠. 그런 걸 연습생 때부터 했기 때문에 그런데 다들 이룬 것 같아요. 저는 사실 가수가 되고 싶어서 올라왔지만 되지 못할 거라 생각해서 연습생이라도 해보자 이러면서 올라왔는데 결국엔 제가 바라던 목표를 하나씩 다 이루게 되더라고요. 사람 잘 못 미워함. 진짜 빡쳐도 그 사람의 진심으로 미안해하거나 나한테 잘해주면 마음 약해져서 손절 못함. 그런 것 같아요. 잘 웃고 다니며 종업원들에게 친절하다. 그렇죠. 대인배적 마인드를 가지고 있음. 그런 것 같아요. 차라리 큰 사건은 별로 잘 넘어가는 것 같아요. 자신만의 이상형과 좋아하는 스타일이 뚜렷해서 <laughs> 그 사람 아니면 안 만나. <laughs> 이건 제 친구들이 진짜 하나같이 말하는데, 아, 이민지는 이민지 스타일이 있다고. 맞아요. 자기가 좋아하는 사람한테는 자신의 피해를 고려하지 않고 물심양면으로 도와준다. 피해 고려할 것 같은데 그래도 되게 헌신적인 편인 것 같아요. 좋아하는 사람에게 표현을 잘하고 매우 적극적이다. 요건 아닌 것 같아요. 확실한 사이가 되면 표현을 되게 잘하는데 이것도 20대 초반에는 잘 못했어요. 되게 진짜 진짜 사랑한다는 말을 해주고 싶을 때 아껴서 했었는데 그때 만났던 친구한테 많이 배웠어요. 이런 좋은 표현은 해도 해도 좋은 거다. 그래서 미안하다는 고맙다는 그런 표현들을 많이 배웠고 그때 배워서 지금 사람들에게 표현을 잘 하고 있죠. 사람에게 정과 진심을 주기 때문에 배신당한 기억을 평생 잊지 못한다. 맞아요. 그래서 나는 이만큼 200%를 이 사람한테 해줬는데 이게 배신감이 드는 적이 있었어요. 꽤 많았어요. 그래서 안 봐요. <laughs> 연락이 와도 완전 씹어요. 호기심이 많고 상상력이 풍부하다. 저는 상상력은 풍부하지 않은 것 같아요. 막 N이라는 성향들이 상상한다 그러잖아요. 막 전쟁이 나면 어쩌고저쩌고. 저는 근데 그런 상상은 1도 안 해요. 평소에 감정적이고 눈물과 화가 많지만 필요할 때는 누구보다 이성적이다.
맞아요. 사람을 기쁘게 해주는 능력이 있기에 평판이 좋으며 따르는 사람이 많습니다. 감수성이 풍부하고 눈물이 많지만 감정이 얼굴에 다 그대로 드러납니다. 정이 많고 마음이 여려서 누군가의 부탁을 잘 거절하지 못합니다. 근데 저는 아닌 것 같으면 거절 잘해요. 꾸미는 걸 좋아하고 양보를 잘하지만 상대방과 싸움할 땐 심장부터 뛴답니다. 단 호불호가 분명하고 인간관계도 구별이 엄청나게 뚜렷합니다. 그리고 되게 바쁠 것 같고 인싸처럼 맨날 사람 많이 만나고 이럴 것 같은데 정말 소수의 나의 사람들만 계속 보는 거예요. 그래서 의외로 ENFP들이 그렇다는 공감 댓글이 진짜 많더라고요. 보는 사람만 본답니다. 최상의 궁합은 INFJ, INTJ를 추천해 주셨네요. 근데 인프제, <laughs> 미애가 인프제고, 그리고 이 블로그는 정말 공감되는 게 많았어요. ENFP 유형분들은 외향적이라 사람들과 어울리는 것을 즐기지만 혼자만의 시간도 가끔은 필요하고 혼자 있을 땐 철저하게 혼자 있는, 즉 잠수를 타기도 합니다. <laughs> 맞아요. 그래서 가끔 아예 카톡을 안 읽고 카톡을 며칠째 안 들어갈 때도 있었고, 너무 힘들 때는 친구들이 되게 신고한다고, 왜냐면 맨날 말이 많았기 때문에 <laughs> 걱정하는 친구들도 많았어요. 근데 누구한테도 이걸 말하기 싫을 때가 있기 때문에 철저하게 혼자 있을 때도 있어요. 평상시 화를 잘 내지 않으며 화가 나도 달래주면 바로바로 풀리기도 하는데 <laughs> 맞아. 만약 이들이 화를 냈다면 참고 참다 마지막에 폭발한 것이라 합니다. 맞아요. 그래서 이제 아예 끝! 특이한 게 인싸 무리에 끼면 아싸, 아싸 무리에 끼면 인싸로 바뀝니다. <laughs> 맞는 것 같아요. 타인에게 친절하고 이해심이 많기에 인기가 많은 스타일입니다. 또한 생활 속 유머 감각이 뛰어나 무리에서 <laughs> 개인관계에 모두 인기가 많습니다. 맞나요, 친구들? <laughs> 언어 감각이 있어서 창의적이고 매력이 넘치기도 합니다. 언어에 대한 얘기가 많네요. 새로이 취미를 시작한 경우에도 그만두는 경우가 많습니다. 집중력이 약간 부족합니다. 맞아요. 저는 핸드폰을 한 가지를 30분 이상 절대 못해요. 유튜브 봤다가 유튜브 보다가 뭐 나오는 거 검색해보고 그 다음에 카톡 한번 들어갔다가 인스타 한번 들어갔다가 다시 유튜브 들어갔다가 유튜브 요거 보다가 또 밑에 보다가 유튜브 보다가 <laughs> 다른 거 봤다가 요거 봤다가 요거 봤다가. 연예인분들은 강민경, 구준회, 남우현, 딘딘, 로제, 문별, 미연 뭐 등등등, 사나, 너무 많네요. 전소민님 뭐 연애 및 궁합. 콩깍지가 <laughs> 심하고 한번 빠지면 깊게 깊게 빠지는 열정이 있습니다. <laughs> 연인을 엄청 좋아하며 많이 베풀기는 하지만 쉽게 상처도 받습니다. <laughs> 근데 이 얘기는 항상 있네요. 다른 블로그를 제가 보고 있는데 연애를 하면 상대방을 위해서 모든 것을 내던지는 올인 스타일이 많습니다. 같이 있으면 항상 흥미로운 놀거리와 얘기를 해주기 때문에 상대방이 재미있게 연애할 수 있는 유형입니다. 정이 많은 성향과 특유의 따뜻한 에너지로 몽글몽글하고 푸근한 연애를 할 수 있습니다. 근데 날카로울 때는 엄청 날카로워요. <laughs> 자신만의 선이 확고하기 때문에 이 선을 넘으면 가차없이 마음을 닫아버릴 가능성이 높습니다. 맞아요. 겉으로 말이 많고 유머러스해서 가볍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절대 아닙니다. 생각보다 굉장히 생각이 깊고 섬세한 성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빙고판 너무너무너무 공감했던 게 있는데 그거는 제가 짤로 한번 올려드릴게요. 이거는 연애회사에서 정리해 주신 건데 외출 매우 중요. 사흘 이상 집에만 있으면 우울해짐, 광합성 필요, 산책이라도 가야 함. 그 오은영 선생님이 프로그램에서 내향성, 외향성 이분들은 아무리 혼자 있어도 그냥 산책이라도 해야 되고 마트라도 가야 되면서 그러면서 충전을 한대요. 그건 진짜 공감하는 것 같아요. 사흘 이상이 뭐야. 사흘 이상 너무 우울할 것 같아. 산책 무조건 가야 돼. 자기의 한가득 추억을 떠올려보면 그 시절에 내가 좋은 것. 맞아요. 저도 추억의 물건들을 잘 못 버리는 게 그게 근데 그것도 나의 모습이었으니까. 좋아하는 사람이어도 할 말이 없거나 바쁜 타이밍에는 일십 아닐십 하기도 함. <laughs> 극혐하는 사람, 배려심 없는 사람. 정답. 제가 진짜 배려심 있는 사람은 좋아해요. 이상형, 경청해주고 공감 잘해주고 다정하고 배려심 개념, 바른 가치관을 가진 사람. 이거 진짜다. 바른 가치관. 전 배려, 인성 이런 걸 많이 봐요. 마지막으로 ENFP 시무 10조. 이거 못하게 하면은 <laughs> 큰일 나는 거. 이거 드릴게요. 친구 울 때 같이 울기 금지. <laughs> 못해. 나만 빼고 놀아도 서운해하기 금지. 서운해, 서운해. <laughs> 대중교통 탈 때 노래 들으며 망상 금지. <laughs> 약간 마스크 있어서 거의 콘서트 느낌으로 막 입 뻥긋뻥긋 거리고 있거든요. 연습생 때는 표정 연습을 많이 해야 되니까 막 내가 막 그 사람이 된 것처럼 앞에 아무도 없으면 날씨 좋은 날 걸으면서 막 표정 연기하면서 <laughs> 그랬던 적 있어요. 샤워 10분 이상 금지. 아, 안 돼, 안 돼. 웃을 때 옆 사람 <laughs> 때리기 금지. 미안해요. 이거 저 때문에 너무 아픈 친구들 많았거든요. 죄송합니다. 세 마디 듣고 공감 금지. <laughs> 세 마디 듣고 공감 금지. <laughs> 못해, 못해. 아, 헤이 금지. 아니, 저는 스우파를 아직 안 봤기 때문에 요건 할 수 있어.
인생 네컷 금지. 인생 네컷 별로 안 좋아해요. 꼭 찍어야 될 때만. 문명 특급 보기 금지. <laughs> 재밌는데? 터키즈랑 되게 재밌다. 그리고 정리해주신 거 한번 볼게요. 기본적으로 낙천적이고 긍정적인 마인드의 소유자. 열정이 강한 ENFP는 새로운 일에 지체 없이 힘을 얻게 됨. 고민 전혀 1도 없어 보이지만 사실 고민도 많고 많이 슬퍼한답니다. 그래서 엔프피에게 손절을 당하면 뭐다? 그 사람 진짜 성격 더러운 거. 그리고 정말 열이 받았을 때는 정색하고서 아예 그 자리를 <laughs> 벗어나거나 <laughs> 그랬던 적 있어. 되려 웃으면서 대놓고 욕을 하는. <laughs> 와우. 유튜브 보면은 밑에 엔프피들이 이렇게 댓글 달아놓은 게 있잖아요. 그거 너무 귀엽잖아. 엔프피는 또 엔프피를 좋아하나 봐. 사랑하는 엔프피 친구들, 세상이 그지 같지만 우린 우리만의 꽃밭에서 잘 지켜나가자. <laughs> 엔프피 특! 손 없으면 말 못함. 이거 이렇게 가만히 못해. 말하면서 손 파닥파닥 하는 거 너무 발랄하시고 말하는 거 너무 공감가요. <laughs>
엔프피가 착해서가 아니라 세상을 선하게 보고 이해해주려는 성향이 굉장히 큰데 그런 사람이 싫어할 정도면 진짜 못된 사람이라는 것임. 엔프피는 원래 호구 성향 유뉴.
그리고 짤들이 진짜 너무 웃겨. 이런 다양한 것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엔프피에 대한 댓글을 읽어보는 시간을 가졌는데 지금 시작할 때보다 제가 이거 블라인드 다 걷었는데 헉, 노을이 너무 예뻐요. 진짜 너무 예뻐서 좀 행복해지고 너무너무 행복하고 이렇게 혼자 유튜브 촬영을 했긴 했지만 푹 쉬다 가는 것 같아서 저는 이제 배달을 시킬 거예요, 여러분. 뭐 시킬까요? 저는 연어 시킬래요. <laughs> 닭발을 시킬까요? 약간 매콤한 것도 땡겨. 근데 또 거하게 먹는 건 싫어. 연어 먹어야겠어요. 남겨도 먹을 거야. 그럼 전 좀 누워있을게요. 안녕.